안녕하십니까. 현대사포럼 대표 이선규입니다. 오늘은 천구백오십 년 칠월 이십일 대전전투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인민군은 어, 조치원 옆에 어, 대평리에서 십사, 십오, 십육, 십사, 십오, 십육 이렇게 삼 일 동안 공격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후 전투에서는 이틀, 대평리 전투에서는 예, 삼 일이 걸린 것입니다. 어, 점령하는데, 그러면은 이제 그 대평리를 점령을 했으면은 바로 대전을 공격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이십사 사단 삼십사 연대는 거의 많이 이렇게 병력이 손실돼 가지고 공주 쪽으로 가고, 조치원에 있는 이십일 연대도 많이, 예, 손, 손실을 보고, 그리고 십구 연대는 이렇게 대평리에서 많은 손실을 보고 다 후퇴했습니다. 그러면 그 길로 바로, 어, 대전을 공격을 해야 되는데, 어, 인민군은 십육 일, 어, 대평리를 점령하고 십육, 십칠, 십팔, 삼 일 동안 또 공격을 멈추고 먹고 자고 놀았습니다. 이것이 인민군이 참패한 가장 큰 원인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김일성은, 어, 지금 북한에서, 어, 김일성이가 작전을 잘못해서 참패했다 하지 않고 미군 때문에 참패했다. 그래서, 어, 통일을 미군 때문에 못했다. 그리고 우리가 미국의 제재 때문에 이렇게 어렵게 산다. 그리고는 그냥 미국을 철천지 원수로 생각하고, 어, 그렇게, 어, 교육을 시킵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국민들을 속이고 거짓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작전을 잘못해놓고, 어, 결국은 자, 어, 미군 때문에 이렇게, 어, 인민군 해방전쟁이 실패했다. 그랬습니다. 얼마 전에 문재인 대통령이 책을 한 권 소개를 했는데, 그 유시민과 도울 해가지고, 유시민과 도울 해가지고, 어, 통일은, 음, 청춘은 통일을 말한다. 이 책을 소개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교보문고 가서 책을 사가지고 전부 다 읽, 읽어봤어요. 참 그랬더니 참 너무나도 황당한 책이에요. 육이오는 남북한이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어째서 남북한에 책임이 있습니까? 유월 이십오일 날 인민군이 남침을 해가지고 사흘 만에 서울을 점령하고, 그리고 육개 사단에 붕괴되고 사만 사천 명이 죽었습니다. 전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천만 이상 가정을, 어, 만들어내고 사백만이 가까이, 어, 한민족이 죽었습니다. 지금도 분단돼가지고 얼마나 고통받고 있습니까? 있습니까? 그런데 남북한이 무슨 책임이 있다고 합니까?
이 저 유시민 저 유튜브에서 어, 한 삼백만 정도가 어, 들었고 이 책도 많이 팔렸다고 그래요. 이렇게 지도자들이 국민들을 속이고 어, 거짓말을 하고 그러면 안 되겠죠. 어, 역사는 정직하게 기록해야 됩니다. 저도 역사 이 설명할 때 객관적으로 내 주관이나 뭐 우익의 주관으로 보지 않고 객관적으로 보고 객관적으로 설명하려고 무척 애를 씁니다. 그래서 객관적으로 보아서 어, 우리가 잘한 것은 잘 이렇게 어, 살려내고 잘못한 것은 반성을 해야 됩니다. 반성이란 말이 무슨 말이에요? 그 지난번에 했던 것에 생각을 버리고 그리고 마음을 버리고 그리고 행동을 바꿔서 새로운 길로 가는 것이 반성이고 회개입니다. 그런데 육이오를 그렇게 겪었는데도 우리는 객관적으로 육이오에 대해서 잘 설명한 책이 없어요. 그리고 반성도 하지 않고, 그러니까 오늘날 이렇게 다시 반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민군은 이제 <clears throat> 사사단은 공주로 해서 논산을 해서 어 이렇게 남쪽에서 대전을 공격하고, 인민군 삼 사단은 어 조천을 거쳐서 정면으로 공격하고, 이렇게 두 군데서 어 인민군 사 사단하고 삼 사단이 이제 두 군데서 공격을 해서 끝장을 내려고 그래요. 그런데 이십사 사단은 어 삼십사 연대는 논산 근방, 공주 논산 근방을 방어하고, 그리고 이제 어 십구 연대는 인민군 삼 사단 정면에서 방어를 하고, 인민군, 인민군 어 이렇게 어 방어하고, 그리고 임, 저, 어 미군 이십사 사단 십구 연대는 어 이렇게 어 정면에서 방어를 하고, 인민군 어 이제 조천 쪽 삼 사단은 정면에서 이제 공격을 하고, 어, 미 이십사 단 십구 연대는 어, 옥천, 그러니까 대전 밑에 옥천이 있어요. 어, 옥천에서 이제 방어를 하고, 그래서 이십일 전은 옥천, 십구 연대는 조치원, 그리고 어, 이제 삼십사 연대는 논산 근방에서 방어를 하고, 인민군 사 사단은 논산 근방에서, 인민군 삼 사단은 정면에서 이렇게 이제 공격을 하고 있는데, 이미 삼십사 연대도 많이 손실을 보고 십구 연대도 손실 보고 이십일 연대도 손실 봤으니까 어, 십육 일 날 점령했을 때 그냥 막바로 공격했으면은 그날 십육 일 날이나 십칠 일 날 대전을 점령할 건데 먹고 자고 어, 노른 것입니다. 그만큼, 그만큼 이제 시간을 미군은 벌어서 방어 준비를 했죠. 그리고는 이제 어, 칠월 십구일 날 어, 인민군 삼 사단하고 어, 인민군 사 사단 하루 종일 곡사포를 대전을 향해서 쏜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이십일 날 새벽 이제 공격을 한 것이죠.
<clears throat> 칠월 오일부터 저 십육일까지 미 이십사 사단이 칠월 십, 칠월 오일부터 그러니까, 어, 이렇게, 어, 그 조치원 천안 후에, 어, 그러니까 오산 중미령에서부터, 어, 지금, 어, 대평리 전투까지 이 전사가 천오백여 명이, 어, 전사라거나 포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사 사단은, 어, 엄청난 피해를 본 거죠. 무기도 피해보고 인력도 피해보고, 그리고 비상자, 부상자 등 모두 만 천사백여 명이 손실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사 사단은 전투를 할 만한 능력이 없을 정도로, 어, 이렇게, 어, 손실을 받습니다. 그대로, 어, 십육일 날, 십칠일 날 밀어붙여가지고 대전을 점령해야 되는데, 어, 먹고 자고 놀아서, 어, 이만큼 이렇게 미군이 준비를 하고 있었고, 바로 이제 기병사단, 그 다음에 이십오 사단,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단, 그 다음에 해병사단이 막 계속 상륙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어, 조, 저 대평리 전투에서 삼 일 동안 이렇게 대평리를 점령하지 못한 것은 미국 공군이 후방에서 막 공격을 하기 때문에 점령을 못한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미 이제, 어, 미 공군이 공격을 하고, 그리고 막 몇 개 사단이 이제 상륙을 하니까 순식간에 그냥 부산까지 가야 되는데 또 자고 먹고, 어, 노는 것입니다. 어, 칠월 십구일 날 인민군 삼 사단, 사 단 포병, 사 사단 포병부대는 하루 종일 이렇게 대전을 향해서 이제 공격을 한 거죠. 칠월 이십일 새벽 세 시 인민군 삼 사단은 유성에서 대전으로, 인민군 사 사단은 논산에서 대전으로, 쥐도새도에게 살금살금 이렇게 보병들이 가가지고 미군이 이제 포진지, 어, 삼십사 연대 포진지, 그 다음에 이제 십구 연대 포진지, 이십일 연대 포진지를 먼저 이제 공격을 한 것입니다. 포를 잠재우고, 그 다음에 전차를 이제 막아버리고, 그리고 이제, 어, 어, 인민군 전차가 대전을 이제 점령하려고, 어, 어, 이렇게 살금살금 새벽 세 시에 이제 포진지를 공격을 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새벽 이제 곡사포 포부대가 먼저 공격을 한 다음에 전차 백여 대로 대전을 이제 이개 방향에서, 그러니까 논산 쪽에서, 어, 이렇게, 어, 조천 쪽에서 막 대전을 향해서 이제 백, 백여 대가 이제 공격에 들어가죠. 이십사 사단은, 어, 제대로 저항을 못했죠. 뭐 몇 시간도 뭐 견디지 못하고 그냥 완전히 이제 이십사 사단은, 어, 참패를 했죠. 그래서 오전도 대전을 견디지 못하고 참패가지고 이제 영동으로 이제 막 죽자살자, 어, 도망치는데, 어, 딘소장이 아무리 명령 내리고 연대장들한테 후퇴하지 말아라. 그리고 뭐, 어, 후퇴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해도 원체 곡사포가 퍼부어대고 전차가 막 공격을 하니까 뭐 연대장, 딘소장, 연대장들한테, 연대장, 대대장들한테 명령을 해도 뭐 할 수가 없으니까 영동으로 이제 막 도망치는 거죠. 대전은 <clears throat> 이십 일 날 오전에 그냥 수라장이 돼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딘소장은 영, 저 사령부가 이제 영동에 있으니까 영동에서 각 연대장들한테 명령 내려도 되는데, 이 연대장들이나 대대장들이 인민군만 보면은 도망가니까 도저히 안 되게 생겨서, 어, 이렇게, 어, 영동에서, 어, 대전로 최전방에 가서 이제 방어를 하고, 어, 연대장을 지도하는 거예요. 근데 워커 장군이, 어, 딘소장한테 어쨌든 이십 일, 칠월 이십 일까지 대전을 방어해달라. 왜 그러냐면 지금 막 기병사단이 상륙하고, 어, 그리고 이제 이십오 사단이 상륙하는데, 상륙 전에 인민군이 만약에 대구나 밀양까지 내려가면은 이 상륙을 못하고 다 철수해야 된다. 그러니까 일, 저거, 미 이십사 사단이 대전을 버텨줘야 기병사단이 상륙하고 기병사단이 이 육지에 상륙해서 어느 정도 진지를 구축해야 인민군을 막을 수 있지. 만약에 이제, 어, 대전을 막지 못하고, 어, 이렇게 김천이나, 어, 왜관이나, 어, 대구까지 이제 점령을 하게 되면은, 어, 기병사단이 상륙을 못한다. 그러니까 어쨌든, 어, 이십사 사단이 이십 일까지는 좀 막아서 기병사단이 상륙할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달라. 워커가 대전까지 와, 영동까지 와가지고, 어, 딘 장군한테 아주 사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사 사단 딘 장군이 어떤 일이 있더라도, 어, 이십 일까지는 버텨야 되겠다. 그래서 영동 사령부에 있지 않고 이제 대전으로 가서 이제, 어, 연대장들을 지휘를 한 거죠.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는 처음으로 삼 점 오 인치 로켓포 이렇게 들고 쏘는 로켓포가 있어요. 바주카포 같이. 그 삼 점 오 인치 첨단 무기가 처음으로 이제 대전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딘 소장이 이 로켓포를 가지고 그 자기 부하들을 데리고 몇 명이 이제, 어, 최전방에서 이제, 어, 어, 성능이 어느 정도인가, 어, 이렇게 시험도 하고 연대장들한테 용기를 주기 위해서 최전방에서 이제 공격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딘 소장이 삼 점 오 인치 로켓포하고 자기 부하들하고 몇 명 포부대를 데리고 이제 전차로 공격을 했어요. 그러니까 전차로 공격하니까 티 삼십사 전차가 그냥 순식간에 파괴돼 버리잖아요. 그래서 열 대를 파괴를 했어요. 그런데 전차가 열 대만 있으면은 대전을 그렇게 쉽게, 어, 미군이 철수를 안 할 건데, 백 대가 오니까 열 대 같은 것은 이건 뭐 문제가 안 되지. 열 대 파괴하더라도. 백 대가 막, 사, 막 사정없이 이제 대전을 공격을 하니까 미군 이십사 사단이 도저히 견디지 못하고 이제 영동으로 이제 후퇴해서 오전에 이미 인민군이 대전을 다 거의 다 점령을 한 거죠.
칠월 이십일 오후 세 시 딘 소장은 도저히 견디지 못하고 연대장들한테 영동으로 후퇴하라, 이렇게 칠월 이십일 오후 세 시 이제 명령을 내린 거죠. 인민군은 대전을 점령하고 천여 명의 미군을 포로를 잡았어요. 천 명 가까이. 그리고, 어, 군수품을 보니까 이 뭐 말할 수가 없어요. 군수품이. 어, 뭐 그때 당시 이제 유월 달인데 그냥 수박도 많지, 먹을 것도 많지, 기름도 많지, 뭐 그냥 뭐 옷도 많지, 그냥 뭐 군수품이 말할 수 없이 많은 걸 보고 인민군은 만세를 부르고 너무 좋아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어, 미 이십사 사단은 인민군하고 저거 저 이렇게, 어, 죽미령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참패하고 밀리고 밀리고 많은 부하가 이제 미군이 죽으니까 세계 이제 망성거리가 되고 세계 뉴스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어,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어, 각 이제 연대 미군은 거의 다 이제 영동으로 철수하고 오후 여섯 시, 그러니까는 딘 소장이 오후 세 시 영동으로 철수하라, 어, 이렇게 명령 내리고 바로, 어, 딘 소장이, 어, 낮에, 어, 오후 세 시에 이제 영동으로 철수 쓰면은, 어, 딘 소장이 포로가 안 되는데 오후 여섯 시까지 각 연대 그리고 각 대대, 각 중대, 의무대대 다 이제, 어, 영동으로 철수시키고, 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딘 소장이 예, 자기가 영동으로 가려고, 어, 이렇게 철수를 했어요. 그러고 보면은 참 딘 소장이, 예, 참 장군이, 예, 훌륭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기가 살기 위해서 오후 세 시에 명령 내리고 바로 그냥 세 시에 영동으로 갔으면은 포위가 안 되는데 나머지 부대까지 다 철수시키고 마지막 부대가 돼가지고 이제, 어, 이렇게 대전을 떠나면서 이제 옥천으로 가려고 했는데 이미 옥천에는 인민군이 딱 버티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옥천에서 대전으로 못 가고, 어, 이렇게, 어, 약간 남쪽으로 이제, 어, 왔죠. 어, 그랬는데 남쪽으로 오다 보니까 이제, 어, 이렇게, 어, 밤이 돼가지고 어딘지 잘 분간을 못 돼요. 알고 봤더니, 어, 대전 밑에 이제 금산군이 있는데 금산군 낭월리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옥천으로 가야 되는데 약간 남쪽으로 해서 이제, 어, 금산, 어, 인삼이 많이 나는 금산으로 이제 빠져버린 거죠. 여기도 인민군 사사단 십팔 연대가 이제 딱 방, 방어로 버티고 있어서, 어, 이렇게, 어, 길로 못 가고 이제 산으로 이제 도망친 거죠.
이제 산으로 도망쳤는데 어, 부상병하고 자기 부하들하고 참모들하고 이제 같이 이렇게 어, 산으로 가서 이제 좀 쉬고 있는데 한 부상병이 어떻게 물이 먹고 싶은지 물 마르다고 그러니까 자기 비서나 부하나 어, 다른 장병 보고 야, 저 부상병 물 좀 떠다 줘라 이렇게 해도 되는데 어, 어, 세상에 딘소장이 세상에 장군이 물 떠러 갔어요. 가다가 절벽에서 떨어져 가지고 기절을 했어요. 그러니까 부하들은 아무리 기다려도 어, 장군이 오지 않으니까 밤새도록 낮에까지 막 수색을 했는데도 못 찾았어요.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게 생겨서 이제 그 부하들은 아, 우리 장군이 잘못됐는가 아니면 어디로 영동으로 길을 찾아서 갔는가 하고는 자기 부하들은 전부 다 영동으로 다 가버렸어요. 그래갖고 날을 새가지고 보니까 자기 혼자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전북 무주군 박성구 씨 집에 이제 갔어요. 그러니까 박성구 씨가 이제 딘소장을 만났는데 말을 못하니까 뭐 의사표현을 못하죠. 그러니까 박성국 씨가 보니까 아, 이렇게 미군 장교, 장군 같은데 아마 이렇게 길을 잊어버릴까 하고 여기까지 왔는가 보다. 그래가지고 어쨌든 밥을 줘서 어, 살려두겠다. 그래서 처음에는 한국 밥하고 이렇게 국을 주니까 막 토하더래요. 어, 매우가, 매운 음식이고 음식이 안 맞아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박성구 씨가 닭을 잡아서, 어, 고아가지고 간을 맞춰서 주니까 그 닭은 잘 먹더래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원기를 회복해가지고 칠월 이십오일 날 이제, 어, 박성구 씨한테, 예, 저 영동으로 가려면 어디로 가냐고 물어보니까 어디로 어디로 이렇게 가라고 이제 뭐 그림을 그려갖고 이렇게 알려줘서 이제, 어, 박성구 씨가 어, 이렇게, 어, 딘소장을 모시고 영동까지 갔으면 괜찮은데 미군을 데리고 가다가 인민군한테 걸리면은 딘소장도 죽고 박성구 씨도 죽게 생겼으니까 안내만 한 거죠. 어떻게 하라, 가시라고. 그래서 이제 딘소장이 혼자 가다가 전북 진안군 장성면 운사리에 사는 한두규라는 인민군, 어, 그러니까 내무서원이 있어요. 내무서원한테 걸려버린 거예요. 그래갖고 체포돼 갖고 칠월 이십이일 날 북송도 갔어요. 그래서 삼 년 동안 얼마나 딘소장이 고생을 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휴전회담 전에 자, 포로, 국군 포로, 인민군 포로가 교환될 때, 그때 이제 포로 교환할 때, 예, 딘소장이 이제, 어, 교환이 됐어요. 그래서 돌아오지, 에, 않는 다리에서 이제 교환이 됐는데, 뭐 이제 남한에서 이제 환영을 했죠. 그래서 어느 기자가 물어봤어요. 딘소장한테. 한두규가 당신을 고발해가지고 북한에서 그렇게 고생했는데 한두규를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물어봤어요. 이미 한두규는 이제 국군이 북침해가지고 어, 이렇게 딘소장을 신고해서 어, 이렇게 포로를 됐다 소리를 듣고 한두규는 고발해서 지금 감옥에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한두규 한 사람이 예, 나를 고발했다고 어, 이렇게 전쟁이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도 인민군 서훈, 저 내무서훈으로 자기 직분을 다한 것이지 뭐 나하고 감정이 있어서 이렇게 신고를 했거든요. 어, 이승만 대통령이 예, 아량을 베풀어서 한두규를 석방시켜달라. 그리고 미국을 갔어요. 그래갖고 한두규가 그대로 나오고 그랬잖아요. 이런 거 보면은 참 딘소장이 예, 사람이 참 너무 훌륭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칠월 이제 <clears throat> 이십일 날 대전을 점령을 했, 했으면은 이십일 이제 오후 세 시에 막 영, 저거, 저 옥천 거쳐서 영동 거쳐서 막 대전으로 막 저 대구로 막 밀어붙여야 되는데 세상에 이십일 날 또 먹고 자고 놀고 이십일 날 먹고 자고 놀고 이십삼 일 먹고 자고 놀고 이십사 일 날 대전을 점령했다고 축하를 베푸는 거예요. 참, 나는 이 전사를 연구하면서 인민군 김일성이 작전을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인민군은 대전전투에서 전차 열다섯 대 파괴되고 중포가 이십 명의 피해를 봤으나 인민군 전사는, 전사들은 별로 안 죽었어요. 그러면 인민군은 유월 이십일부터 어, 대전을 칠월 이십일 점령했으니까 삼팔선에서 대전까지 이십오 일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에 십 킬로미터씩 가는 거예요. 그 좋은 무기를 가지고. 세상에 이십일 날, 이십일 일, 이십이 일, 이십삼 일, 이십사 일, 오 일간을 먹고 자고 노는 겁니다. 무슨 전쟁을 하고, 전쟁을 하려고 온 건지, 먹고 자고 놀으려고 온 건지, 구경하려고 온 건지, 이거 알 수가 없어요. 그래놓고는 미군 때문에 참패했다. 미군이 철천이 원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김일성이가. 그리고 김정은이가. 그리고 저 김영욱이나, 그리고 저거 뭐, 어, 저거 저 최장집이나, 박명림이나, 이 좌파들은 세상에 그렇게 거짓말하고 있어요. 강정구 같은 사람은 인민해방전쟁이 미군 때문에 실패했다. 이 전사를 읽어보면은, 연구를 해보면은 미군 때문에 참패한 거라네요. 그대로 그냥 막 숨쉴 사이 없이 어, 대구를 공격하고 부산을 공격했으면 벌써 지금은 인민군이 남한을 점령해서 우익은 뭐 다 끝나버렸죠. 그런데 그렇게 가다시고 가다시고 그리고 먹고 놀고 먹고 놀고 그러다가 참패놓고는 지금은 미국 때문에 참패했다. 이렇게 미군을 뒤집어 쓰고 있어요. 사삼 사건 그 보고서도 보면은 미군 때문에 제주도 폭동이 확대됐다는 거예요.
그래갖고는 결론에는 미군은 자, 자유로울 수가 없다. 그리고 어, 이렇게 오라리 방화 사건이 미군이 막 확장시켰다. 이렇게 거짓말로 보고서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좌파들은 거짓말의 전문가들이에요. 어, 객관적으로 역사를 사실대로 쓰고 잘한 것은 잘했다고 그러고 못한 것은 못했다고 해서 반성을 해야 되는데 제대로 역사를 제대로 쓰지도 못하고 그리고 반성도 못하니까 오늘날 이렇게 대한민국이 혼란하고 지금도 시끄럽고 그래요. 저거 저 <clears throat> 어, 최순실이가 잘못할 때는 우파들은 전부 다 좌파들 때문에 그랬다. 그리고 더블 저 티비씨씨 뭐 이렇게 방송국에서 어, 솜스키가 거짓말해서 일이 벌어졌다. 그리고 태극기 부대에서는 광화문에서 계속 이렇게 어, 박근혜 심판을 잘못했다. 이렇게 고함 지르고 있잖아요. 그런데 조국이, 조국 사건 났을 때는 또는 이제 좌파들은 조국은 아무 잘못이 없다. 그런데 윤석열 참모총장이 그냥 먼지 털듯이 탁탁 긁어가지고 일이 벌어졌다. 우리들은 좌파들은 아무 잘못이 없는데 예, 윤석열이가 저렇게 하고 있다. 윤석열이가 최순실 조사할 때는 참 잘한다고 해놓고, 그리고 조국 할 때는 잘못했다고 그렇고, 우익들은 윤석열이가 최순실 막 조사할 때는 윤석열 나쁜 놈이라고 해놓고 지금은 아주 좋은 사람이라고 그러고, 이런 판단 능력이 없는 국민이 돼버린 것입니다. 그것이 전부 다 우리가 역사를 객관적으로 어, 연구를 해서 잘한 것은 살리고 잘못한 것은, 잘못한 것은 반성을 해야 되는데 그런 일이 없기 때문에 국민들이 판단 능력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오늘날 이제 혼란이 온 것이죠. 그래서 뭐가 뭔지, 뭐가 옳은 건지, 뭐가 그런 건지 국민들이 알 수 없는 어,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어, 세상에 이십사 일 날 먹고 자고 놀고 이십사 일을 점령했다고 축하를 베풀다니, 이게 부산이나 가서 이십사 일이면은 부산, 뭐 벌써 부산을 칠월 십일 일 부산을 점령해야 돼요. 그리고 칠월 어, 이십사 일이면은 밀양이나 부산 근방에 가서 어, 밀양 점령했다고 어, 이제 축하를 베푸는 거 모를까? 대전 점령했다고 축하를 베푼다니 참 너무나도 한심한 일이죠. 저는 한 사십 년 동안 어, 세계 전쟁사를 연구를 했는데 이런 전쟁은 지금 처음 보는 거예요. 너무나도 기가 막힌 전쟁이에요. 칠월 오일에서 칠월 이십일까지 미 이십사 사단 피해는 병사 이천사백 명이 전사하거나 포로되고, 그리고 제후 백 킬로미터로 왔어요. 충명에서 이제 어 이렇게 대전까지, 예, 세계 이제 망신을 당한 거죠.